변재준의 건강정보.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입니다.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건강정보를 배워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또 어떤 건강정보를 전해주시나요?
예, 오늘은 에, 스포츠하고 관련되어서 어, 관련된 좀 재미있는 이름이 붙은 몇 가지 병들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흥미롭네요.
네, 예를 들면 테니스 elbow, 또 golfer's elbow, 또 jumper's elbow, 어, jumper's knee, 예, 그 다음에 이제 March fracture, 또 boxer's 어, fracture, 뭐 이런 아무튼 스포츠에 관련된 이름이 붙은 몇 가지 그 손상들을 좀 말씀을 드리죠.
테니스 엘보. 네. Jumper's knee. 네. 어우, 그렇네요. 뭐 테니스, 골프, 점프, 박서 이런 식으로 스포츠와 관련된 병들을, 증상들을 소개해 주시는데요.
예. 네.
그럼 첫 번째로는 테니스 엘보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테니스 엘보는 테니스를 치는 사람한테서 잘 걸린다 그래서 테니스 엘보라고 했는데요.
그렇겠네요.
예. 근데 이제 반드시 테니스를 치는 분만, 뿐, 분만이 아니라 이 엘보에 어, 힘이 많이 가는 그런 이제 운동을 하시거나 그런 일을 하시는 분한테 생기죠.
그렇군요.
우리가 이제 어, 손바닥을 이렇게 하늘로 가게 해서 놓고 어, 팔을 쭉 펴게 되면 엘보, 그러니까 팔꿈치에 어, 이제 이렇게 어, 바깥쪽에 뼈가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맞습니다.
예, 이제 그 부분에 이제 이렇게 히-, 인대가 가서 붙게 되는데 그 인대가 팔꿈치에 붙는 부분, 팔꿈치에 바깥쪽에 붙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에, 그래서 아픈 병이 테니스 엘보죠.
아, 그렇군요.
예, 음,
그렇다면 이것이 테니스와 연관이 있는 이유가 그러면 테니스 많이 치는 분들에게 많이 쓰는 근육이나 부위가 이제 아프게 되니까 그런 거겠네요.
네. 그렇죠. 네, 테니스를 칠 때, 어, 공이 테니스 라켓에 딱 부딪히는 순간에 힘이 가장 많이 붙는 부분이 그, 어, 힘이 마-, 가장 많이 미치는 부분이 이 테니스 엘보가 생기는 그 부분입니다. 예, 팔꿈치 바깥쪽.
그렇군요.
어, 그렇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꼭 테니스가 아니더라도, 어, 이 팔꿈치의 움직임이 많은 사람한테 다 생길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무거운 물건을 한 손으로 자주 들어 올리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게 빨래를 짜듯이 팔꿈치를 돌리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이, 에, 손에다가 무거운 그 물건을 들고 팔꿈치를 돌리는, 그래서 이제 주방에서 이렇게 그, 어, 요, 조리기구를 이렇게 무거운 조리기구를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잘 생기죠.
네. 네네. 그렇다면 이 테니스 엘보의 증상은 어떻게 되나요?
어, 특징은 뭐 통증입니다. 어, 그 엘보가 어떤 특정한 움직임을 할 때, 어, 갑작스럽게 통증이 이제 오게 되죠. 그게 가장, 어, 그 특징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golfer's elbow라고 또 언급을 해주셨는데 golfer's elbow는 어떤 건가요?
네. 네. 예, golfer's elbow는 어, 테니스 엘보의 정반대 쪽에 생기는 어, 통증입니다.
그럼 안쪽이겠네요.
원리는 똑같습니다. 네, 팔꿈치 안쪽에 힘줄이 붙는 부분에 어, 통증이 생기는 건데 어, 뭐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 거기에 붙는 힘줄을 많이 쓰는 운동, 이제 골프를 칠 때 그 힘줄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예, 골프 치는 사람한테 잘 생긴다 해서 golfer's elbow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세 번째 증상이 jumper's knee인데요.
네, 네.
점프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생기는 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jumper's knee는 말 그대로 knee, 무릎에 이제 생기는 병이죠. 어, 근데 우리가 무릎을 보면, 어, 다리 아래쪽에 뼈하고 다리 위쪽에 뼈가 있고요.
네.
거기에, 어, 소위 말하는 종지뼈라는 게 이렇게 엎어져 있잖아요.
종지뼈요? 네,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동그란 뼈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 종지뼈를 무릎 아래쪽에 붙이는 그 힘줄이 있어요. 굉장히 단단한 힘줄이거든요. 근데 이 힘줄이, 어, 이렇게 많이 뛰는 분들, 조깅을 한다든지 또는 점프를 한다든지 또 공을 차는 운동을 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오랫동안 달리는 경우, 조깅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그 종지뼈를, 어, 무릎 어, 무릎 아래쪽에 이렇게, 어, 그 연결하는 그 힘줄에 힘이 많이 가게 되죠. 그러면 그 힘줄이 무릎 아래쪽 뼈에 붙는 부분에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어, 이것을, 어, jumper's knee라고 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그 힘줄, 그 이제 종지뼈와 종지뼈를 연결해주는 힘줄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할 때에 생기는 병이 jumper's knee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그 아주 특징적인 운동이 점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병명을 jumper's knee라고 붙였죠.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인대가 아픈 그게 증상이 될 수 있겠고요.
네. 네네.
그렇다면 뭐 테니스 엘보나 golfer's elbow 그리고 jumper's knee를 치료하는 방법이 좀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네. 네. 네네. 이 세 가지 병이 원리가 다 똑같죠.
네.
예, 어, 어떤 특정한, 어, 힘줄이 뼈에 가서 붙는 부분에, 어, 그 힘줄을 너무 많이 씀으로 인해서 그 뼈에 붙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거다. 근데 그게 팔꿈치에, 어, 바깥쪽에 생기게 되면 그거는 테니스 엘보, 팔꿈치의 안쪽에 생기면 golfer's elbow, 그리고 무릎에, 어, 아래쪽에 생기게 되면, 어, jumper's knee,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테니스 엘보.
예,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어, 뭐 치료도 똑같습니다.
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아픈 부분을 덜 움직이는 거죠. 예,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인대에, 어, 부담을 좀 덜기 위해서 압박붕대라든지 또는, 에, 이 브레이스라고 해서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어, 그런 이제, 어, 그 기구를 쓸 수가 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아픈 경우에 이제 얼음찜질이, 얼음찜질을 하게 되면 염증이나 통증을 가라앉히는 데 좀 도움이 되고요. 어, 예, 또 많이 아픈 경우에는 소염진통제 약을 쓰기도 합니다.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이 소염진통제 약을 쓸 때는 뭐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약, 어, 아이부프로펜이라는 약이라든지 나프록센이라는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쓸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병이 이렇게 이제, 어, 자가 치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오래 가는 경우에는, 어, 이제 의사들이 하는 것은, 어, 아픈 부위에 스테로이드라는 주사를 써서 통증을 좀 가라앉히기도 합니다.
아, 스테로이드제를.
네.
아, 그렇군요.
네.
테니스 엘보는 저희 아버지께서도 한번 앓으신 적이 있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처방이 아, 움직이지 마라, 최대한 덜 써라 하는 것처럼 딱히 이제 어떤 확실한 치료법이 있는 건 아니라고 이제 전해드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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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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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그렇죠. 그 overuse, avoid overuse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데요. 너무 무리한 힘이 가지 않도록 그 아픈 부분을 쉬는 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뭐 압박붕대나 브레이스를 쓰거나 그리고 뭐 얼음찜질을 통해서 염증 통증을 가라앉힐 수도 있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네.
그러면 다음으로 이제 말씀해 주실 게 March fracture인데요.
어, 네, 그렇죠. 마치는 행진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예, 행진.
네.
그다음에 fracture는 골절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행진을 많이 하는 사람에서 생기는, 예, 골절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건 이제 발의 가운데 부분에, 어, 그 발가락 뼈하고 발 뒤꿈치 뼈를 연결하는 뼈가 다섯 개가 있어요.
그렇네요.
각 발가락 하나씩에 연결되는 거죠.
네.
예, 그걸 중족골이라고 해요. 발의 가운데 있는 뼈다 그래서 중족골이라고 하는데 이 중족골의 가운데 부분이, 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금이 가는 거예요.
어이구.
예, 의학적으로는 금이 가는 것과 부러진 것이 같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이걸 골절의 범위에 넣는 거죠.
아하. 네.
예, 그런데 이것이 어떤 충격을 가한다든지 또는 어디에서 뭐 떨어진다든지 이래서 그 충격 때문에 부, 어, 부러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랫동안 걷는 사람들, 어, 이제 군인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이죠. 어, 이런 분들이 오랫동안 걷다 보면 그냥 그 기다란 뼈에 가운데가 그냥 이렇게 금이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특별히 강한 충격이 있지 않고서라도 그렇게 금이 갈 수 있는 거네요.
예. 네. 네네네. 발의 그 뼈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이렇게 금이 가는 거죠. 이거를 마-, March fracture라고 합니다. 그래서 March fracture는 대개는 이제 병원에 올 때는 부러졌는지 모르고 오죠. 그냥 발 가운데가 아파요. 이렇게 오는데 이제 만져보면 그 부러진 부위에 통증이 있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렇게 금이 간 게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큰 사고 없이 병원에 진단을 받으러 왔는데 아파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부러져 있는 경우 그런 게 많다는 거였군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물어보면, 아, 나 언제 뭐, 그, 그 행군을 했어요라든지, 오랫동안 뭐, 산에를 올라가서 이렇게, 어, 등산을 했다든지, 뭐 이런 이제 히스토리가 있게 되죠.
네. 네네.
네.
그렇겠네요. 그러면 이제 다섯, 다음 번으로 말해주실 게 boxer's fracture인데요.
예. 박서는 권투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Fracture는 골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먹을 쥐고, 어, 그 강하게 펀치를 하게 되면, 어, 그 새끼손가락에 있는 그 뼈, 어, 새끼손가락과 손목을 연결하는 맨 손의 맨 가장자리에 있는 뼈가 부러지게 됩니다.
그렇죠. 아, 주먹으로 펀치를 날릴 때 그 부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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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화난다고 anger를 컨트롤하지 못해서 이제 벽을 이렇게 주먹으로 치는 경우에 이, 에, boxer's fracture가 잘 생깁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굳이 복싱 선수가 아니더라도 뭐 약간 화를 이제 내려고 벽을 막 쳤을 때
네. 네.
네.
흔히 일어나는 boxer's fracture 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가 남은 것 같은데요.
아, 마지막으로 제가 swimmer's, swimmer's ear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영하는 사람의 귀다 이런 뜻이죠. Swimmer's ear.
그렇죠.
예. 어, 이건 이제 우리 귓바퀴에서 고막에 이르는 그 길을 외이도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외이도는 그냥 바깥에 그냥 노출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수영을 한 다음에 이 외이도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감염이 생겨서 어, 거기가 붓고 아프게 되는, 어, 그래서 이제 너무 붓게 되면 또 소리가 안 들리기도 하는 이제 그런 어, 병인데요. 어, 뭐 염증이 심해지면 분비물이나 고름이 나오기도 하죠. 근데 이거는 이제 수영을 할 때 귀에 균이 들어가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네.
특히 이제 더러운 물에서 수영, 수영을 한다든지 또는 뭐 수영을 한 다음에 또 이 귀를 이렇게 청소를 하느라고 이렇게 너무 많이 거기를 청소를 해가지고 손상을 준다든지.
그렇죠. 세게 파면 귀에 염증이 생긴다고 많이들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경우에 이제 이게 수영 후에 이런 일이 자주 있어서 어, 귀에 어, 생기게 되면 에, swimmer's 어, ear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유, 그렇군요. 오늘은 특별히 스포츠와 관련한 재밌는 몇 가지 증상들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tennis elbow, 그리고 golfer's elbow, jumper's knee, 그리고 March fracture, boxer's fracture, 그리고 swimmer's ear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증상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어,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좀 재밌는 이야기죠. <laughs> 네.
네네. 어, 이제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이 정말 주목해서 들을 만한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변재준의 건강정보 시간 코너스톤 의료원의 변재준 박사님과 함께 배워봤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